보유세 인상은 공감, 부동산 백지 신탁제 시행, 국토부 장관 발언 화제.
다옴 김소장 부동산 팁.
부동산 세금 다시 오를까요? 이번엔 국토부 장관이 직접 보유세 인상에 공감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세금 개편은 기획재정부 등 관계부처와 논의가 필요하다고 선을 그었죠. 즉 당장 추진되진 않겠지만 방향성 자체는 보유세 강화 쪽으로 기울어 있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최근 정부가 십, 십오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을 내놓은 뒤 정책 입안자들은 다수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김 장관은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솔선수범해야 한다면서 정책 담당자들에게 주택 매각을 건의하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김 장관은 부동산 백지 신탁제 도입 가능성까지 검토하겠다고 발언했습니다. 백지 신탁제는 쉽게 말해 공직자가 보유한 부동산을 제삼자에게 맡겨 직접 관리하지 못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가 도입되면 부동산 관련 정책의 이해충돌 논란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김 장관은 또 주택이 자산이라는 측면에서 현실을 수용하는 게 맞지만 투기적 요소나 실수요와 거리가 있는 부분에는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이번 발언은 정책 신뢰 회복과 부동산 시장의 투명성 강화 두 가지 메시지를 던진 셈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